신용등급이 7등급 이하여도 연 1% 금리로 대출을 받을 수 있다는 정보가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.
부업주부.
안녕하세요. 생활정보 드리는 부업주부입니다. 여러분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혹시 여러분들 중에 경기도에 사시거나 아니면 여러분들의 가족, 친척, 친구, 지인분이 경기도에 사신다면 오늘 제가 들려드리는 이 정보를 잘 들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이번에 경기도에서 10월 15일부터 극저신용대출 3차를 시작한다고 합니다. 이거에 대해서 제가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할 건데요. 만 19세 이상 경기도민에게 1% 금리로 5년 만기 최대 300만원까지 대출을 지원하는 사업입니다. 올해 기존에 진행되었던 1, 2차하고는 달리 3차 때부터 달라진 점이 있는데요. 기존에 진행했던 50만원 무심사 대출을 없앴다고 합니다. 대신에 이번에 지원 대상을 더 확대해서 두 개 서비스를 더 추가를 했는데요. 일단 그 두 개 중에 첫 번째는 20% 이상 고금리 이용자 대출 관련된 서비스입니다. 신용등급이 7등급 이하이신 분들 중에 20% 이상 고금리 대출을 이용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분들에게 이자를 내는 것에 대한 부담을 줄여주는 그런 서비스입니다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청년층 재무상담 연계 대출 서비스인데요. 만 39세 미만 청년층을 대상으로 대출 지원과 컨설팅 교육이 병행된 그런 서비스라고 합니다. 이런 사항들이 기존에 진행했던 1, 2차하고는 다르게 3차에서는 확대 지원이 된다고 하고요. 이와 관련해서 추가로 더 알아두셔야 될 점이 있는데요. 기존에는 나이스 신용등급으로만 산정을 했었는데 이번 3차부터는 올크레딧 신용등급도 반영을 한다고 합니다. 그래서 더 많은 분들이 이 지원 사업에 대해서 혜택을 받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. 더 자세한 내용을 제가 알려드리고 싶었는데 지금 현재 이 공식 포스트 정보만 있고 이 영상을 찍는 시점으로 아직 사이트에 특별한 자세한 공지사항이 나와 있는 것이 없었기 때문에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이 연락처를 통해서 문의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부업주부.
앞으로도 여러분들에게 생활 꿀팁과 지혜를 전달해드리는 부업주부가 되겠습니다. 처음 오신 분들은 여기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다음 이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